안녕하세요. 명가공인중개사무소 유소장입니다. 경남 창녕군 길곡면 길곡리에 소재한 농지 매매건입니다. 토지 위치로 보아 전원주택지로도 아주 좋은 곳으로 여겨지는 토지입니다. 매물 토지는 막힘없는 남향을 바라보는 토지입니다. 매물 간략히 요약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이천칠십사 제곱미터, 약 육백이십칠 평입니다. 토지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농지법상 농업보호구역에 해당이 됩니다. 매매가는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매물토지의 특장점으로는 계곡을 낀 남향을 바라보고 있으며 약 삼백오십여 평 정도의 국유지인 제방부지를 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실제로는 토지 활용 범위가 일천여 평에 가까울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특이한 사실은 매물 토지의 아주 극히 일부분이 약 육 미터 정도의 제방 입구에 걸쳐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에 대한 보다 자세한 모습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차량 통행이 그리 많지 않은 이 차선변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면사무소, 소형마트, 초등학교 등의 편의시설까지는 차량 오 분 정도면 접근 가능한 위치입니다. 인근 부곡온천까지는 차량 십 분 정도 소요 예상됩니다. 창녕 길곡면은 창원, 김해 등으로의 도심 접근성이 좋고 인근 부곡온천 및 골프장 등의 접근성이 좋아서 외지인들에게 전원주택지로 인기가 있는 지역입니다. 참고로 현재 매매가는 인근의 전원주택지로 판매된 가격보다도 훨씬 저렴한 가격입니다. 현재 매물 토지는 이 차선 도로보다는 다소 낮은 편입니다. 따라서 계약 조건으로는 매도인이 일 미터 이상 토지를 높이는 성토를 별도로 해줄 것을 조건으로 합니다. 그러나 개발 행위가 필요할 정도의 기초토목공사는 별도 협의사항입니다. 매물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이천칠십사 제곱미터, 약 육백이십칠 평입니다. 토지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농업보호구역에 해당이 됩니다. 매매가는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명가공인중개사무소 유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명가부동산티비에서 제공하는 최신 매물 정보를 보다 빠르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